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일반대학원 사회복지학 박사 과정을 다니고 있는 김하나입니다. 수많은 분들께서 중요하고 핵심적인 내용들이 잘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고 핵심적이게 그냥 간단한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대한민국은 보이지 않는 체제 전쟁 중에 있습니다. 맞습니까? 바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느냐 아니면 빼앗기느냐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입법 독재를 일삼는 민주당은 중국인 간첩들에게 처벌을 가하지 못하도록 간첩법 개정을 계속 반대를 하고 있으며 국가보안법 폐지, 주한미군 철수 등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행위를 일삼고 있습니다. 또한 민주당은 사회를 생각한다면 양곡법 등의 공산주의적 법안을 발의를 해서 우리나라를 사회주의 체제로 변환시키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저는 광주 출신으로서 그리고 광주 시민으로서 감히 전라도와 광주 시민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몇십 년 동안 민주당의 지지를 해서 얻었던 실질적인 이익이 무엇인가요? 없습니다! 지금 광주에 코스트코 하나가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가 조금이라도 언론의 보도 내용들이 사실인지 아닌지 진위를 직접 찾아보고 공부를 해보면 절대 민주당을 지지할 수 없게 되며 저 반국가 세력들에게 절대 선동당하지 않게 됩니다. 맞습니다! 반대하는 우리 전남대 학생들 절대 저희가 위축되거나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전라도 내에서 전북대나 호남대, 광주여대 등 수많은 대학가들이 더욱 일어나서 대통령의 탄핵 반대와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이 목소리를 많이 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